자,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펩트론인데요. 펩트론이 금요일에 4.1% 상승을 해주면서 자꾸 이렇게 상승을 시도하긴 하는데 윗꼬리 남기고 살짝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과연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고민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쯤 매도해야지 잘 매도했다고 소문이 날까 많은 고민이 있으실 텐데, 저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펩트론은 40만원까지 갈 거다라고 주구장창 주장을 해왔던 펩트론의 강세론자입니다. 그 이유가 펩트론의 지금 잠재력, 그러니까 지금 일라이릴리랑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이 펩타이드 기술을 일라이릴리의 여러가지 제품들에 적용을 함으로써 앞으로 어마어마한 부가가치를 낼 것이다. 40만원도 사실은 최소한으로 잡은 거고 앞으로 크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단지 지금의 상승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기존에도 펩트론이 본격적인 계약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주가를 올리다가 떨어뜨린 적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왜 이런 모습을 나오는지, 그리고 여기에 왜 대비를 해야 되는지, 지금 당장 주의해야 될 게 무엇인지 이런 내용들을 전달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을 잘 따라와 주시면 되는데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당연히 펩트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뭔 주가가 지금 밀린다라는 거냐, 여기서 왜 주의를 해야 되냐, 앞으로 쭉쭉 갈 건데 40만원까지 간다면서 뭔 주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런 소리를 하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일단 기존에 찍었던 영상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제가 1개월 전에 찍었던 영상을 이렇게 들고 와 보면은 3월 15일에 역대급 사태가 다가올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9만원 이하는 무조건 매수해라 라고 거듭 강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여기면 확실하게 지지 구간을 만들어주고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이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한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볼 게 없겠구나. 뭐 시장이 안 좋은 상황이 온다라고 하면 주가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분명히 다시 한번 9만원까지는 회복을 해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 말 듣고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2배 넘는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죠? 계신가요? 계시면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래서 9만원에 모아갔던 종목을 왜 지금은 팔라고 하느냐, 40만원까지 가기 전에 분명히, 그러니까 본격적인 계약이 나오기 전에 개미털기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개미털기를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이렇게 한번 올렸다가 위에서 물리게 한 다음에 한번 주가를 떨어뜨리고, 그렇게 떨어뜨릴 때 예전처럼 돌아가는 게 아닌가, 그런 두려움에 사람들이 매도하게 만들고, 그리고 한 번 더 올리는 척하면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것들을 주의하라는 겁니다. 자, 왜 개미털기가 여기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냐? 자, 기존에 유상증자를 실시를 하면서 주가가 한 차례 올라왔었는데 문제는 여기 구간에서 강력한 지지를 보이면서 더 이상 물량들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렇게 시장이 하락하고 있던 와중에서도 물량들이 안 나오고 버티고 있는 것으로 봐서는 세력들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물량을 좀 더 확보를 해 나가야 되는데 본격적인 계약 뜨기 전에 한 번은 털어내야 되는데 좀처럼 털리지 않으니까 한 번 더 개미들을 싹 쓸어 모아서 주가를 올린 다음에 여기서 물량들을 던지고 한 차례 하락시킬 가능성이 있다. 그럼 왜 하필 지금 하락을 하느냐? 세력들의 패턴들을 그동안 분석을 해 봤을 때 분명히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기존에도 보시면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다음에 주가가 한 차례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파란 선과 맞닿기 시작을 하니까 주가가 흔들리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이 파란 선은 제가 주식을 오래 해왔던 노하우로 만든 세력들의 매도 패턴을 봤을 때, 아, 요 정도 되면은 세력들이 최소한 차익 실현을 할 수 있겠구나. 세력들의 최소 차익 실현 구간을 잡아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도달해서 자꾸 이렇게 윗꼬리 남기고 밀리고 있는 이유가 있는 거고, 분명히 여기에서 한 차례 더 치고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아직 호재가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어찌 보면은 어느 정도 테마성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된 소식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라이릴리 쪽에서 먹는 비만약을 최종 임상 성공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면서 비만 치료제들이 움직이고 있지만 이걸로 인해서 펩트론이 얼마나 수혜를 받을지는 명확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먹는 약이 개발됐다 하더라도 어차피 GLP-1 타입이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인 뭐 세미글루타이드라든가 이런 약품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GLP-1보다는 효과가 좋은 이 주사 쪽으로도 분명히 수요가 더 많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펩트론도 분명히 여기에서 가져갈 수 있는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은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테마성으로 올라오긴 했는데 여기서 어떤 식으로 물량들을 털어낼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유의하고 펩트론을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지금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가 세력들이 매도할 때쯤에, 세력들이 물량이 나올 때쯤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매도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간 다음에 또다시 어차피 주가 내려오고 물량들 모아갈 때 그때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기간은 어찌 보면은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만약에 계약 공시가 나왔다, 뭐 기술 이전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뭐 알테오젠을 보셨다시피 그런 종목이 바로 펩트론이 될 거고, 다만 지금 단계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중간중간에 만들어 놓고 이 수익금을 다시 한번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저희 채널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펩트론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던 매매 타점 기억하시죠? 아까 9만원에 모아가라고 했다고 또다시 이런 구간 말씀을 드릴 거고, 매도 타점 역시 같이 전달을 드릴 테니까 이러한 내용들 참고하셔서 펩트론을 투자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혜택이니까 이런 혜택들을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은 항상 올라가고 난 뒤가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미리 타점을 잡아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저점에서 잡을 수 있도록 이런 타점들을 모두 공유 드릴 건데요. 자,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함께 매매해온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채널은 종목을 매매할 때 수익 매매라고 해서 저점에서 잡은 다음에 크게 수익을 내고 파는 전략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찔끔 먹은 다음에 파는 매매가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소강 상태에 있을 때 미리 유리한 위치를 먼저 잡아두고 있는 거죠. 자, 전쟁에서 전투를 할 때 가장 유리한 위치가 고지대의 자리를 잡는 거예요. 자, 주식도 하나의 전쟁판이고 이러한 전쟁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주식에서는 반대로 저지대의 자리를 잡고 있어야지 우리가 유리한 위치를 선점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전투에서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거고 주식으로 실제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누구나 이런 거에서 잡고 싶지 그걸 몰라서 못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당연히 주식 경험이 얼마 안 되거나 주식 아직 어려우신 분들은 이러한 매매 타점들을 잡는 게 힘들 거라는 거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이런 매매법으로 매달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고, 이런 노하우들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알리고자 책도 집필을 해봤어요. 실제로 이 교보문고 사이트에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을 제가 실제로 집필을 했고 이러한 노하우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매매들이 결국에 중요한 게 실전에 얼마나 먹히냐, 그게 중요한 건데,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최초로 영상을 찍었던 게 2개월 전이었어요. 자, 그때 당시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예상치 못한 폭풍이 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때 영상을 찍었던 날짜가 11월 30일이에요. 그때 당시에 주가가 65,400원에 있었고요. 물론 장중에 함께 매매하신 분들은 이거보다 더 싼 가격에 매수에 들어갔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서 어떻게 됐나요? 한 달 만에 여러분들이 2배 가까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타점들을 제공을 해드렸단 말이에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좀 안정되게 매도하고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매도가까지 설정을 해드린 다음에 이 영상만 보고 잘 따라와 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뒤에 주가가 밀린 구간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던 11만원 목표가 이 구간부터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 제가 11월 7일에 본격적인 로봇 시대가 도래할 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당시에 가격이 13만원에 있을 때였는데, 자, 이 영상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6만원 부근에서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때 영상을 찍은 이후에 조정을 거친 구간이 16만원 부근이었고, 이렇게 조정을 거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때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셨던 분들은 이미 2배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모두 공유드리고 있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010-7425-0506 제 번호인데 저한테 타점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러한 타점들을 모두 다 공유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귀찮게 문자까지 보내야 되냐 이런 생각이 충분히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영상만 잘 따라오셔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따라 매매해서 수익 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 이유가 첫 번째, 영상을 놓치는 경우. 그러니까 보통 내가 보유한 종목이 아니면은 관심을 갖지 않고 이 영상을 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저도 올라가면서 계속 리뷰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매매 타점을 잡아주는 영상도 있고 현재 상황을 분석해주는 영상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별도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두 번째, 영상을 보더라도 바쁘다 보니까 까먹거나 해당 부분을 스킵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번거롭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 별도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백날 영상을 통해서 매매 타점 잡아봤자 제가 이렇게 지난 영상들로 자랑만 하게 되는 거지 실제적으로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자랑거리 만들려고 영상 찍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실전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실력도 증명하고 여러분들한테 약간의 노하우도 전수를 드리면서 앞으로도 제 채널을 키워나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발 앞으로는 저희 채널을 통해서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는 매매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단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 잡아드리기 상당히 제한사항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데 이 단타 같은 경우에는 좀 급박하게 돌아가는 게 있어서 안 하려고 해도 시장 상황에 따라 단타 매매를 반드시 해야 되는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급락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 없으니까 당일 들어가서 당일 수익을 내는 매매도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를 공개해 가면서 문자를 남겨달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어차피 유튜브 보면 무료로 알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이런 혜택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저희 채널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